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 요셉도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 고을을 떠나 유다 지방 베들레헴이라고 불리는 다윗 고을로 올라갔다. 그가 다윗 집안의 자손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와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 등록을 하러 갔는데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에 머무르는 동안 마리아는 해산날이 되어 첫 아들을 낳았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그 고장에는 들에 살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다가오고 주님의 영광이 그 목자들의 둘레를 비추었다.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러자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그때 갑자기 그 천사 곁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 하느님을 이렇게 찬미하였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성탄 대축일 우리의 구원자가 아주 연약한 모습으로 태어나신 오늘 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구원자, 구세주 그러면은 뭔가 좀 힘이 있고 또 이렇게 좀 권력도 있고 이제 이런 것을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의 구세주는 아주 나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기는 정말로 이 세상에서 아주 힘없는 모습, 그런 구원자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가 보통 성탄절 그러면 여러분들 인사하시잖아요. 오늘도 여러분들 밑에서나 미사 끝나거나 그래서 만나시면 성탄절을 축하합니다라고 얘기하시죠. 아니면 좀 유식한 사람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고 그렇게 하든지 이렇게 하는데, 성탄절을 축하한다. 남의 집 아기가 태어났으면 그 집에다가 그냥 축하한다 그러면 끝 아닌가요? 그런데 우리 애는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서로 서로 축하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집에 애가 나면 그 집에만 축하한다 그러면 될 걸 갖다가 우리는 내가 낳지도 않았는데 나한테 축하한다 그럽니다. 도대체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성탄이라는 것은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구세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우리를 다 같이 성탄을 축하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탄을 우리가 축하한다고 얘기하면서 사실 내가 그 성탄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그것은 나에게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성탄의 삶은 바로 이웃에게 기쁨을 주는 삶이고 그것을 함께 나누는 삶이기도 합니다. 베들레헴 아니라 어느 성당에서든지 간에 오늘 다 성탄을 축하하지만 내 마음 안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지 않으시면 그것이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 안에서 태어나셨다고 하더라도 그 성탄이 나만을 위한 성탄이라면 그것 또한 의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성탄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가 이웃에게 기쁨의 성탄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미워하는 마음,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성탄이 25년에도 오고 26년에도 오고 내가 살아있을 때까지는 오겠지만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연약한 모습으로 오시는, 순수한 마음으로 오시는 우리의 아기 예수님을 내 마음 안에 진짜 진정으로 탄생시키고 나 또한 우리의 이웃들에게 기쁨의 성탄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런 가운데 성탄은 우리에게 오늘도 의미가 있는 것이고 내일도 성탄이 되어야 하고 모레도 성탄이 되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태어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들 마음에 항상 함께 모시고 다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의 목적인 임마누엘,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하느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겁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